일러스트로 심볼 염색 도구를 배워보겠습니다. 연습장 사이즈로 정사각형 하나를 만들어 주었어요. 먼저 여기에서 필수 클래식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심볼부터 색상 견본, 그리고 브러쉬 다양하게 나옵니다. 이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 작업을 할게요. 그리고 도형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셔서 원형 도구를 클릭하고 캐릭터 하나를 만들어 줄게요. 색상은 초록색으로 하나 만들어주고 심볼을 만들어서 이모티콘을 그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심볼 하나를 그려주고요. 전부 잡아서 컨트롤 G 눌러서 그룹으로 묶어줄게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클로버를 클릭하시면 심볼 창이 뜹니다. 심볼 창으로 이렇게 옮겨줄게요. 그리고 이름을 캐릭터로 넣어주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심볼이 생겼죠? 이 아이를 염색을 해볼까요? 그러면 이 아이가 이 심볼 스프레이 분무기 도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렇게 스프레이처럼 뿌려집니다. 저는 이렇게 세 개를 찍어줄게요. 세 개를 찍어주고 염색을 해보겠습니다. 색상 견본을 클릭해주시면 다양한 색이 나오죠? 심볼 분무기 도구를 다시 클릭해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주시면 심볼 염색기 도구가 있어요. 노란색으로 클릭을 하신 후에 이 친구를 쿡 찍어줄게요. 그럼 색이 노란빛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렇게 붉은빛으로 선택을 해서 찍어주면 붉은빛으로 염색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부 심볼이 묶여 있잖아요. 이럴 때는 클릭해서 오브젝트 확장을 눌러주시면 마우스 오른쪽 그룹 풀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다 따로따로 떨어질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심볼을 염색하는 방법을 배워보았습니다. 한번 연습해보세요.